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유럽 최고 법원의 판결에 관한 것입니다.
아, 네. 그 이탈리아가 추진하던 이주민 관련 계획 있잖아요. 거기에 제동이 걸린 사건이죠.
맞습니다. 근데 이 판결을 두고 이탈리아 정치권에서는 이게 중요하다는 데는 뭐 다들 동의하는데 이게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해석이 완전히 갈리더라고요.
그렇죠. 조르자멜로니 총리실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불법 이민 막으려는 정부 노력을 방해하는 거다. 이렇게 좀 비판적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판결 내용이 정확히 뭔지, 또 이탈리아의 원래 계획은 뭐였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유럽의 이주 정책에 어떤 영향을 줄지 그런 맥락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핵심은 그거였죠. 이탈리아가 바다에서 구조한 이주민들 중에 망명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는 사람들.
예를 들면 어느 나라 출신들인가요?
이탈리아 정부가 소위 안전국가라고 지정한 나라들, 뭐 방글라데시나 이집트 같은 곳 출신들이요. 이 사람들을 EU 밖인 알바니아로 보내려고 한 거죠.
아, 알바니아요? 거기서 뭘 하려고 했던 거죠?
거기서 망명 신청을 아주 신속하게 처리하고 뭐 대부분 거부해서 바로 본국으로 돌려보내겠다 이런 구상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유럽 사법재판소 ECJ가 왜 이 계획을 딱 멈춰 세웠는지, 그리고 이 결정이 단순히 이탈리아 문제냐, 아니면 유럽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가 있는 건지, 또 앞으로 이 복잡한 이주 문제가 어떻게 될지 좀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죠.
네. 이게 단순히 한 나라의 정책 실패 뭐 이런 걸 넘어서는 문제 같아요.
그렇죠. 유럽 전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떤 딜레마, 그러니까 인도주의적인 원칙하고 국경 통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압박 사이에 어떤 그런 근본적인 고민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8월 1일에 나온 ECJ 판결 내용을 보면요. 요지는 간단합니다.
네.
이탈리아 법원이 먼저 EU법 위반 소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알바니아 계획을 막았었는데 그게 옳았다라고 ECJ가 확인해 준 거죠.
아, 이탈리아 법원의 판단이 맞았다는 거군요.
네. 특히 방글라데시 출신 망명 신청자 2명의 사례를 구체적으로 언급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알바니아로 보내졌던 소수의 이주민들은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여기서 좀 흥미로운 게 그 안전 국가 기준인데요. 법원이 어떤 나라를 안전하다고 하려면 전체 인구에게 적절한 보호를 제공해야 한다. 이렇게 딱 명시했다고요.
네, 맞아요. 전체 인구에게요.
와, 전체 인구라니 기준이 정말 높은데요. 사실상 거의 모든 나라에서 어떤 형태든 차별이나 박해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매우 높은 기준을 제시한 셈입니다. 그래서 이 판결 때문에 이미 뭐 좀 지지부진하긴 했지만 이탈리아 계획은 사실상 좌초된 거고요.
다른 유럽 국가들에도 영향이 있겠네요.
네, 당연히 있죠. 비슷한 방식, 그러니까 이주민을 다른 나라로 보내는 걸 고민하던 국가들이 있다면 훨씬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알바니아 계획이요. 뭐 계획은 거창했는데 실제 알바니아 현지 상황은 어땠는지 좀 궁금한데요. 캠프도 두 개나 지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캠프 두 곳이 있었죠. 하나는 뭐 초기 수용 용도였고 다른 하나는 이제 최종적으로 망명 신청이 거부된 사람들, 송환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한 구금 시설로 쓰려고 했던 거고요.
아, 구금 시설까지요?
네. 근데 최근에 교정복지 관련 관계자들이 방문해서 보니까 실제로 송환된 사람은 37명, 37명에 불과했고 캠프에 수용된 인원도 27명뿐이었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이게 5년간 예상 비용이 거의 7억 유로 가까이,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거의 1조 원인데 실제 송환은 37명뿐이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비용 대비 효과가 면에서 보면 정말 <laughs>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인데요. 정부로서는 엄청 당혹스러웠겠어요.
네, 상당히 당혹스러운 결과였죠. 그래서 야당에서는 뭐 납세자 돈을 이렇게 엄청나게 낭비했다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럴 만도 하네요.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년 6월에 발효될 예정인 새로운 EU 이주 및 망명 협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또 상황을 바꿀 수가 있어요.
아, 또 새로운 규정이 도입되는군요. 그 협정은 지금이랑 뭐가 다른가요? 그럼 이탈리아 같은 계획이 다시 가능해지는 건가요?
좀 달라요. 새 협정은 뭐냐면 회원국이 특정 지역이나 어떤 소수 집단에 대해서는 위험이 있다는 걸 인정하면서도 국가 전체로 봤을 때는 안전하다, 이렇게 지정할 수 있게 길을 좀 열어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예외를 두면서도 큰 틀에서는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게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당국 입장에서는 그 예외적인 지역이나 소수 집단 출신이 아닌 사람들의 망명 신청은 훨씬 더 빨리 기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그게 또 다른 소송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네요.
물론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국민들의 망명 신청 거부율이 높은 국가 출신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신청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권한도 부여하거든요. 되기 전인데도 벌써부터 이 조항을 좀 적용하고 싶어 하고요.
아, 그렇군요. 그럼 이 새로운 협정이 시행되면 이번 ECJ 판결은 그냥 뭐 과거의 일이 되는 건가요? 의미가 없어지는 걸까요?
꼭 그렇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ECJ 판결이 남긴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어떤 원칙이죠?
어떤 국가를 안전하다고 지정하는 것 자체는 가능할지 몰라도 그 결정은 여전히 법원의 검토를 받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왜 그렇게 판단했는지 그 근거 정보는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충분히 다툴 수 있도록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 절차적인 투명성과 사법심사의 중요성을 강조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브뤼셀에 있는 이주정책연구소의 수잔 프란츠케 연구원도 바로 이 점을 지적했죠.
하지만 이번 판결에서 정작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쟁점 하나가 빠졌다는 지적도 있던데요.
네, 맞아요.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바로 이탈리아 계획의 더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망명 신청 절차 자체를 EU 외부의 제3국, 여기서는 알바니아죠. 거기로 보내서 처리하고 사실상 구금하는 것.
아, 소위 말하는 역외 처리 또는 역외 구금 문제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역외 처리의 합법적 문제에 대해서는 이번 ECJ 판결이 전혀 다루지 않았어요. 판단을 안 한 거죠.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문제인가요?
이게 왜냐하면 망명 신청자의 어떤 권리 보장 문제라던가 적법한 절차에 접근할 수 있는지, 또 만약 문제가 생기면 EU의 책임은 어디까지인지, 이런 기존의 국제법이나 EU 규범하고 충돌할 소지가 아주 큰 법적으로 매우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그렇군요. 그 부분은 판단을 피했네요. 근데 이탈리아는 왜 굳이 알바니아로 사람들을 보내려고 했을까요? 그 속내가 좀 궁금한데요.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몇 가지 추측이 가능합니다. 뭐 첫째로는 이탈리아 국내에 새로운 수용소를 짓는 것에 대한 정치적 부담이나 반발을 피하려 했을 수 있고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둘째는 일단 알바니아로 보내면 이주민들이 EU 내 다른 국가로 사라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요. 셋째는 아마 다른 잠재적 이주민들에게 이탈리아로 와도 결국 이렇게 된다, 오지 마라는 강력한 메시지, 일종의 심리적 억제 효과를 노렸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겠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제3국을 망명 절차에 끌어들이는 방식 자체가 과연 유럽법과 양립 가능한 것이냐? 이 질문은 아직 법정에서 본격적으로 다뤄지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아, 그 문제는 아직 미해결 상태군요.
그렇습니다. 국제 엠네스티의 아드리아나 티도나 같은 전문가도 ECJ 판결은 역외 구금의 합법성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딱 지적했죠. 아마 새 협정이 발효된 후에도 이 문제는 분명히 다시 법적 쟁점으로 떠오를 겁니다.
네, 오늘 자료들을 쭉 종합해보면요. ECJ는 현재 안전국가 규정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좁은 문을 통해서 이탈리아의 특정 계획을 막긴 했지만 더 큰 문제, 즉 망명 절차 자체를 EU 외부로 이렇게 아웃소싱하는 것의 합법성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군요.
맞습니다. 그 핵심적인 질문은 아직 열려있는 상태죠.
이게 단순히 이탈리아나 뭐 유럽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국경 통제 강화라는 압박과 인도적 책임 사이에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앞으로 마주할 수 있는 그런 딜레마를 미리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법적 공방 자체가 국경 통제 강화 요구와 인도주의적 우려, 그리고 아주 복잡한 국제 규범 사이에서 유럽이 겪고 있는 그 지속적인 긴장 상태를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이번 ECJ 판결은 국가가 안전한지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그 방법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곧 시행될 새로운 EU 협정은 그 판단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고 하고 있죠. 만약에 말입니다. 이 망명 절차를 EU 밖으로 보내는 것, 즉 역외 처리, 그 자체의 합법성이 본격적으로 법의 심판대에 오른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글쎄요. 그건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문제인데요.
국경 통제의 어떤 실용성이나 억제 효과 같은 현실적인 논리가 법적인 원칙이나 인권 보호보다 우선시될 가능성도 있을까요? 아니면 그 반대가 될까요? 어쩌면 이 논쟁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